처음엔 거창한 의미 없이 장난친 게 다였어요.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때의 희열을 못 잊겠더라고요. 누군가의 시간을 영원히 멈춰버리다니. 신이 된 느낌이랄까? 계획한 대로 완성하려면 완벽해야 돼요. 아주 잘했어요, 정원 씨. 그때까지는 완벽했는데 우재를 빨리 갖겠다는 욕심에 앞서서. 그거 알아요? 나 원래 이 정도로 우재한테 집착하지 않았는데 당신이랑 결혼하고 나서부터 제어가 안 됐어요. 왜냐하면 티비 속 당신이 너무 멋져 보였거든. 늘 당당하고 옳은 일만 하니까. 그래서 내심 불안했어요. 당신이 차은새 시신 보자마자 신고할까 봐. 내가 바라는 대로 해줘서 얼마나 고마웠는지 알아요? 이제 내가 바라는 거 딱 하나. 우재가 매시간 매분 매초 날 잊지 않는 거. 죽기 전까지 날 기억해주는 거. 당신이랑 같이 끝내야 가능해져요.
우재, 불렀어요?